잠시 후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가보자.
야옹이 같아, 야옹이.
어지러워.
<laughs> 아니, 안 했어. 내가 다 했어.
기분이 어떠신가요? 기분이 어떠신가요? 기분이 어떠신가요?
아, 네. 너무너무 설렙니다.
기분이 어떠시나요? 미애님?
좋아요.
아빠, 나는 정말 설레고 기대돼. 설레고 기대돼.
비행기 탈 수 있게 줄 붙여주는 거 도와줘.
13번 11시 10분 시작, 11시 30분 마감이고요.
<laughs>
큰일 났네, 큰일 났어. 이렇게 이런 식이면은 우리 여행 못 가겠는데. <laughs>
감사합니다. 두바이 갑니다. 두바이 먼저.
정말 설레네요.
그래도 여기 좌석은 조금 나쁘지 않네?
봐도 돼?
가도 돼. <laughs> 세상 화려하다.
싫어.
이제 드디어 이제 두바이 먼저 갑니다.
네네네네네.
네, 우리 모두 잘 무사히 10시간 잘 가봅시다.
화이팅! 화이팅! 하나, 주아,
미에.
요성, 하나, 둘, 셋, 파이팅!
주아, 화이팅!
말아줘야? 그림이
왜?
스크램블 에그.
바이바이.
안녕.
안녕히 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
<laughs> 금야자수다.
와우.
우와, 내려간다. 여기 글쎄.
와, 지금 한 두 개층 내려온 것 같은데. That's your 400.
Yeah, let's go. 우와. Today. Yeah.
Available rooms, but it will now.
Yeah. 한번 누르면 그냥.
안녕하세요. 아니야. 몰라, 그냥 안 할래. 두바이에 도착했습니다. 람지, 두바이에 도착했어요. 여긴 저희 엄마랑
인원 정리는 자기가 알아서 해야 돼.
여긴 저희 아빠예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Bye bye. <laughs> See you. Thank you. Good morning. 자, 모노레일을 타러 갑니다.
네.
<laughs> 겨드랑이 공격. 겨드랑이 공격. 그게 뭐야? 박동꽃이? 박동꽃이?
똑똑. 갱갱갱갱갱갱.
특별히 저기 한 게 아니네. 막 핑크빛 이런 빛이 아니네.
뭐라고?